칠성구 국민 여러분, 저의 의정보고에 참여해 주신 국민 여러분 진심으로 고맙습니다. 여러분의 사랑과 한마음이 저로 하여금 열심히 의정활동하도록 하는 것입니다. 박근혜 대통령과 함께 통일과 국민의 행복을 위해서 한치의 게으름이 없이 열심히 뛰겠습니다. 여러분께 약속했듯이 초심을 잃지 않고 단디하는 이완영, 그리고 칠성구에 사는 행복과 자부심을 여러분께 선물해 드리겠습니다. 칠성구 화이팅! 다들 먹고 살기 힘든 시대에서 저를 이렇게 교육을 많이 시켜주고 또 공무원 해보라고 아버지가 또 가르침을 따라서 내가 행정고시도 했고 그러면서 굉장히 참 아버지의 그 가르침은 참 저한테는 매우 소중했다. 그리고 또 반면에 어머니는 종손의 맏며느리로서 4대 제사를 지내면서 항상 고생하는 모습, 그러면서 칠남매를 키워온 거, 그런 우리 참 전통적인 어머니 상을 항상 갖고 있기 때문에 또 제가 이제 공무원 되고 나서도 아버지는 이제 국회의원도 한번 해봐야 될 거 아니냐 라는 얘기까지 참 어릴 때 말씀을 주셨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제 국회의원직을 수행하면서 제일 아버지가 살아 계셨으면 너무너무 기뻐하실 텐데 그런 게 지금 많이 아쉽죠. 우리 가족은 요즘 저출산 시대에 매우 홍보할 만합니다. 제가 아이 놓을 때는 아들, 딸 구비 말고 하나하나 잘 기르자 그랬는데 제가 3명이나 낳았거든요. 가족적으로는 뭐 2녀 1남이 또 성공을 한 거죠. 저를 이제 모델 삼아서 요즘 젊은 사람들이 많이 아이를 낳았으면 좋겠습니다.
박근혜 정부의 성공을 비는 마음이 둘째 가라면 서러운 이완영.
박근혜 정부의 성공을 위해서 정말 비는 마음이 둘째가라면 서러워할 사람이다 할 정도로 제가 박근혜 정부의 성공을 위해서 많은 국회에서 많이 보고 있습니다. 제가 꿈에 그리던 박근혜 대통령이 우리 최초의 여성 대통령 취임하셔서 국정을 잘 보살피고 계신 점을 저는 첫째로 높이 이렇게 평가하고 있습니다.
예,
저 개인적으로는 지난해 원내 부대표로서 최경환 대표와 함께 의정생활을 또 열심히 하면서 너무너무 바쁜 한 해를 보냈습니다.
예, 네.
통일을 위해 몸을 던지는 애국자 이완영.
통일로 동북아 번영, 중심 국가로, 제 오늘 제목이 가슴을 뛰지 않습니까? 국민의 통일 의지가 용광로처럼 타올라 분단의 철책선을 녹입시다. 45년 8월 15일 온 국민이 태극기를 휘날리며 기뻐하던 그날처럼 삼천리 방방곡곡에서 얼싸안고 환호하는 통일, 여러분들이 당겨주십시오. 여러분들의 통일 가업의 역사의 주인공이 되어주시기를 기도드립니다.
한마디로 통일은 대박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저는 한반도의 통일은 우리 경제가 실제로 대도약을 할 수 있는 기회라고 생각을 합니다.
환경, 노동, 정책 전문가 이완영.
폐기물이란 정의를 이제 바꿔줘야 되고 자원순환 기본법을 만들어 가지고 폐기물이 아닌 자원으로 보는 제도를 만들어야 됩니다. 이제 국회에 입성하고 나서 법안을 아마 가장 많이 낸 의원 중에 하나고, 또 이 통과율이 19개 법안 중에 6개가 통과됐으니까 아마 제가 제일 높을 겁니다. 입법 대상은 지난해 1회 대상이었습니다. 우리 대한민국 법학과 교수님들이 최초로 제정한 법에 법학회에서 제가 수상했다는 것이 가장 뜻이 있고요.
아, 네.
그것도 이 평가가 보통 그동안 상들이 양적 평가인데 이번에는 통과된 법안에 대한 질적 평가를 해가지고 10대 법안을, 베스트 10 법안을 추렸습니다. 그게 제가 사실 두 가지 법이 들어갔습니다. 정년 60세 법은 이제 쉽게 이해를 하죠. 이제 앞으로 우리 일하는 근로자들이 60세까지 일을 할 수 있도록 해놨고, 고용보험법은 회사가 어려울 경우에는 다수의 근로자를 해고하게 되어 있습니다.
예, 예,
근데 해고를 하지 아니하고 정부에서 6개월 동안 평균 임금의 50%를 무급휴직자에게 지원하도록 하는 법이기 때문에 아주 민생과 직결된 법으로 평가받아서 입법 대상을 받은 걸로 그래 알고 있습니다.
예. 음.
정년 60세법 통과 이완영이 해냈습니다.
가장 보람 있는 거는 제가 우리 일하는 근로자분들의 정년을 60세로 했다는 겁니다. 즉 고령화 시대에 맞춰서 60세까지 법으로 정년을 보장했다는 것이 제가 30년 공무원 생활까지 합해서 보면 가장 보람 있는 거, 또 여러분들이 또 칭찬을 많이 해주셨습니다.
노사명장 이완영의 고용률 70% 달성을 위한 해법을 제안했습니다. 이완영 의원 7관왕에 이어 또 5관왕 영예를 안았습니다.
제가 금년 정기국회에서 새누리당에서 1등 먹었습니다.
예. 뭐 어떤 거?
그러니까 인터넷 기자협회에서 새누리당 한 명, 민주당 한 명 딱 보면 제가 1등 먹었습니다.
아, 민주당 하면 아,
그래서 제가 이렇게 활동하는 것은 우리 3개 7선거 국민들이 자부심을 갖고 프라이드를 갖고 살게끔 제가 하는데 일조를 하겠다는 신념으로 하다 보니 좋은 상을 받았습니다.
그럼요. 그 행시 때 열심히 공부하시.
발전하는 우리 지역구 칠성고. 성주 발전을 위해 열심히 노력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것도 가장 큰 숙원 사업이다. 우리가 도시가스가 들어오면 생활 패턴이 달라지지 않습니까?
음.
깨끗해지고. 그것도 제가 작년에 예산 반영을 해서 시작을 했죠. 예.
그 클린 성주 친환경 농촌 만들기도 그게 도시가스하고 연결된 거 좀 다른가요?
예. 그거하고는 다르죠. 다른데 이제 클린 성주라는 거는 뭐냐 하면 성주가 대변되는 게 기억 안 나시나요? 참외라고.
그렇죠. 성주 참외 유명하죠.
그렇죠. 성주 참외가 전국의 70% 공급을 하고 최근에 조선일보에서 아주 크게 다뤄졌습니다.
예. 예, 예.
1억대 이상 소득 올리는 분이 1,005 이상 되고, 이래서 이 성주는 우리가 참외 외에 또 다른 농작물도 있지만 이 참외를 하다 보면 이제 폐비닐이라든지 부직포 이런 것들이 많이 사용이 됩니다.
맞습니다. 저도 봤어요. 예. 예. 아,
그래서 우리가 농산물을 우리 국민들이 먹는데 생산하는 논밭도 우리가 좀 깨끗하게 해보자.
예.
이게 클린 성주입니다. 그래서 특히 제가 상임위원회가 환경노동위원회니까 군사하고 해가지고 좀 해보자.
아, 예. 아하.
그러니까 지금 엄청난 자율적으로 국민들의 노력으로 성과를 거둬가지고 환경부에 보고되고 대통령한테 보고가 됐습니다. 이게 국가 시책으로 한 게 아니라 자율적으로 우리 군단에서 시행을 해가지고 뭐 쉽게 말해서 또 우리 생활 폐기물 이런 것도 마찬가지죠.
음, 아하.
예, 그러니까 해서 어느 시군보다도 환경이 깨끗한 클린 성주 만들자 이거죠.
아, 아, 그거 중요하죠.
예. 그럼요.
그리고 그 가야산 국립공원의 그 자연학습 체험장 이런 것도 만드시려고 하는 거예요?
<clears throat> 예. 그렇습니다. 예, 우리 이 성주 고령이 이제 이 가야산이 국립공원에 걸쳐 있습니다.
네. 아하.
정말 이 우리 칠성고 상계군은 정말 오래전부터 이 낙동강을 다 끼고 있기 때문에 또 우리 낙동강 문화와 가야산의 그 심산유곡의 그런 유학의 문화, 또 대가야의 문화, 그러니까 이게 문명의 발상지라고 저는 보면 된다고 보면 됩니다.
그렇죠. 예. 음. 음. 그럼요. 예, 예.
그죠? 그런 측면에서 우리 가야산 국립공원에다가 네이처 센터라고 해서 정말 우리 청소년들이 실제로 예, 와서 체험하고 우리가 산속에서 좀 활동하는 그런 공간을 좀 만들려고 그러고요.
아하.
예.
그러니까 다른 지역에서도 학생들이 온다 이 말씀이시죠.
그렇죠. 뭐 전국에서 오게끔
그래야지 이제 지역 경제도 또 거기에 맞물려서 좀 막 잘 돌아갈 거 아니에요.
당연하죠. 예, 예, 예.
그죠?
그렇죠. 예.
숙박시설도 좀 있고, 밥 먹는 데도 좀 있고.
그렇죠. 그러니까 가야산 국립공원과 더불어서 이제 고령군에서 하는 게 이제 전국에서 널리 알려진 그 축제가 있습니다.
예, 예, 예.
대가야 체험 축제라고. 이거는 이미 예, 보통 우리 시군에서 이래 축제하면은 비판을 많이 받지 않습니까?
아, 대가야. 예, 예.
그런데 이거는 문화관광부에서도 인정받는 그런 우리 대가야 체험 축제가 있는데, 이거와 더불어서 우리가 이제 신라 문화권도 있지만 우리 대가야 가야 문화권도 있지 않습니까?
아하. 아, 예. 그렇죠. 당연하죠.
예, 이것을 또 발전시켜 가지고 우리 그 가야산과 함께 또 대가야 문화를 융합해서 사람들을 많이 오게끔.
그게 그 가야국 역사 루트 재현 사업인가요?
그렇습니다.
아, 그러니까 그 뭐 어떤 길 따라 이렇게 가면은 문화를 체험할 수, 아니 저 문화와 가야에 대해서 알 수 있게끔 그 유적지, 음, 예.
당연한, 예. 예. 고대 가야인들의 숨소리도 좀 느껴볼 수 있게끔, 예, 그렇게 하려고 그러죠.
그러니까 그게 사실 그래요. 요새 뭐 올레인가요?
예.
제주 올레 맞죠?
그렇죠. 그렇죠. 예.
둘레길도 있고 올레.
그런 <laughs> 맞습니다.
자꾸 올레 그러면 자꾸 무슨 통신사가 생각이 나지. 이게 맞나 좀 그랬는데 그 올레길 이런 거보다도 길을 그냥 걷는 게 아니라 느끼면서 역사를 생각하면서 걷게 되면 더 좋겠죠.
<laughs> 예. 예. 그렇습니다. 그럼요. 예. 그런 것을 우리 이제 성주 고령에서 정말 이제 한번 만들어 볼 작정입니다.
아, 음,
예.
야, 그거 아주 좋은 아이디어십니다, 진짜.
그렇습니다. 그래서 제가 특이한 걸 하나 소개를 드리면, 이게 각 군마다 따로 노는 게 아니라 제가 상계 군과 함께 저도 이 돈을 냈습니다.
예, 예. 음, 네. 아,
상계군 공동으로 관광 용역을 저희들이 발주를 했습니다.
아,
그래야 이제 한 개 군만 하면 시너지가 없지 않습니까?
예, 예.
상계군은 칠곡에서 어디 다녔다, 그 다음 성주 가야산 들리고 대가야 체험하고 이런 걸 지금 아마 이런 얘기는 국회의원이 자기 돈도 보태고 해가 해본 적은 없을 겁니다.
음, 사재를 터신 거네요, 그러니까 지금.
그렇습니다.
이완영의 향기는 어디까지? 사람이 답이다. 이완영이 답이다. 국가와 민족을 위해 이완영이 뛰겠습니다.